안녕하세요. 달콜부부입니다. 저희가 첫째 지안이를 낳고 지금 6년째 TV 없는 거실을 쭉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둘째가 태어나면서 앞으로의 육아 방향을 생각하다가 그동안 지안이를 키우면서 저희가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TV 없는 거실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지난 6년간의 저희 집 거실 역사를 한번 정리해봤어요. 지안이가 태어나고 두어 달은 TV가 있었는데요. 이제 막 옹알이를 하는 아이를 앞에 두고 제가 TV를 보게 되는 거예요. 딱히 뭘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냥 눈앞에 있으니까 틀게 되고 틀어져 있으니까 보게 되는 거였어요. 남편과 저, 아이가 거실에 다 같이 앉아 있는데 TV가 켜져 있으면 세 명의 시선이 모두 TV에 꽂혀 있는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TV를 처분했고 아이가 기어다니게 되자 좁디 좁은 거실을 아이를 위한 공간으로 꾸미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낳기 전에 제가 꿈꿔왔던 가족의 모습은 멍하게 TV 앞에 앉아있는 모습은 분명 아니었어요. <laughs> 부부간의 대화가 있고 밥상에서 아이와 허물없이 이야기가 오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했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TV가 눈앞에 있어서는 안 되더라고요. 견물생심이라고 보이면 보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고 또 그건 아이도 똑같을 거거든요. 그때 당장은 의사표현을 할 수 없는 갓난쟁이였지만 분명 나중에는 리모컨을 들고 스스로 TV를 틀 거고 분명 TV 때문에 실랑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다행히 지안이는 지금 미디어에 크게 집착하지 않는 7살 어린이로 잘 성장했습니다. TV를 없애면서 또 한 가지 생각했던 건 아이가 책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였어요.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읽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칭찬을 바라고 읽는 것이 아니라 그냥 놀잇감 가지고 놀듯이 책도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야금야금 책을 늘려가게 되었어요.
이거 해주세요. 엄마 이거 해주세요. 우리 많다네.
그래서 지안이가 책을 많이 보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안이는 독서광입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는 없어요. 7살인 지안이는 지금 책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응아할 때 한두 권 읽고 자기 전에 한 3, 40분 읽는 게 거의 전부예요. 왜냐하면 저녁 먹고 나서 자기 전까지 시간이 2시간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 와중에 샤워까지 해야 하니까 아이가 집에서 놀 시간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책도 중요하지만 책보다 엄마 아빠와 부대끼며 놀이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놀이에 좀 더 집중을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저는 책의 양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이가 책을 진심으로 즐기는가 하는 거거든요. 블럭놀이 하듯이 보드게임 하듯이 책도 그런 즐거움으로 똑같이 느껴준다면 저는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TV 없는 거실의 최대 장점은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난다는 점이에요. 사실 TV는 습관인 부분이 더 많잖아요. 소파에 앉으면 보이는 게 TV니까 습관처럼 TV를 틀고 딱히 보고 싶은 채널이 있는 건 아니지만 볼만한 게 있나 슬슬 돌려보게 되고, 틀어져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눈도 뺏기고 귀도 뺏기고 밥 먹을 때도 보고, 그런 모습을 아이들이 닮고 아이들도 습관처럼 리모컨을 찾고, 이렇게 습관은 대물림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안이도 집에서는 TV 없이 잘 노는데 할머니네 집에만 가면 소파에 앉자마자 리모컨을 찾아요. 그럴 때 저는 아이들한테는 정말 환경 설정이 무엇보다 중요하구나 느껴요. TV가 없으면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어요. 심심할 때도 물론 있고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 할 때도 있지만 그런 시간들이 있어야 아이가 뭘 하고 놀지 고민도 좀 해보고 엄마 아빠랑 뭘 해야 재밌을지 상상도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취향도 생기는 거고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알게 되는 거고요. 제가 최근에 자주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제 지안이가 7살이에요. 내년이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이제 또래들과의 세상을 만들어갈 거란 말이죠. 2학년쯤이 되면은 주말에 친구들끼리 약속해서 축구를 하러 가거나 친구 집에 놀러 가거나 그렇게 조금씩 우리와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 거예요. 그때를 상상하면은 저는 지금 지안이랑 눈 맞추고 웃고 떠들고 하는 게 너무 소중하게 느껴져요. 앞으로 길어봐야 5, 6년 정도일 텐데 그때까지 지안이랑 같이 있는 시간을 정말 알차게 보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미디어 노출이 제한적이다라는 건데요. 지안이가 영상을 아예 안 보는 건 아니에요. 평일에는 거의 안 보지만 주말에는 아이패드로 보는데 아직 유튜브는 노출하지 않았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에서 원하는 영상을 봐요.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사실 미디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복층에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고 편한 의자를 둬서 주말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영화를 보기도 하고 지안이가 게임을 즐기기도 해요. 7살이면 게임에 푹 빠져버릴 수도 있는 나이이지만 게임기가 항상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그 공간에 가야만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게임하겠다고 떼를 쓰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럼 복층이 없으면 거실서재화 못한다는 얘기냐라고 하신다면 제 말의 요지는 그게 아니에요. 아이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쉽게 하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왜 습관을 만들려면 그 행동을 무조건 쉽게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이제 많은 책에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책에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 책을 볼 테고, TV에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 TV를 볼 테고, 핸드폰 사용이 자유로우면 핸드폰으로 유튜브도 보고 게임도 하게 된다는 거죠. TV에 커버를 씌워놓거나 가족 TV 시청 시간을 정해두는 방법으로 미디어를 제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안이는 게임을 하려면 복층에 올라가야 하고 빔을 연결하고 스피커를 연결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모든 과정을 다 거쳐야만 하거든요. 어쨌든 이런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
완전히 장점만 있는 건 또 아니에요. TV가 없으니까 저희가 좀 유행에 뒤처지고 트렌드를 잘 못 쫓아가는 <laughs> 느낌이 분명 있어요. 뉴스를 보지 않으니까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바로바로 알 수 없다는 거? 근데 그런 거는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거나 노트북으로 보면 되는 거라서 저한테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거실 서재화의 치명적인 단점은 집이 좀 지저분해 보인다라는 건데요. 책장이 조금이라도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거실 전체가 지저분해 보여요. 사이즈가 똑같은 전집만 있으면 좋겠지만 책이 높낮이가 다 제각각이라 보기 불편하기도 하고요. 열심히 정리를 하는 것만이 답인 것 같아요. 아이가 아주 어릴 적에는 아이를 위한 쨍한 보드북들을 거실 한켠 책장에 수납하고 아이가 장난감 가지고 놀듯이 쉽게 꺼내볼 수 있게 했더니 점차 책을 놀잇감으로 인식하고 잘 보더라고요. 13평의 투룸, 아주 작은 집이었지만 책 공간, 잠 공간, 놀이 공간 구분해서 잘 꾸몄던 것 같아요. 신발장 옆에 책장 하나, 지안이 방에 한샘 책장 하나 이렇게 잘 쓰다가 나중에는 책이 점점 많아져서 수납 벤치에 문짝을 뜯어서 책장으로 썼어요. 지안이가 3살이 되었을 때 이사를 하게 되었고요. 그때 책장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 2단짜리 원모 책장 2개를 붙여서 쓰다가 거실이 넓은 편이라서 벽면 공간이 애매하게 남길래 1개를 더 붙여서 총 3개를 놓고 썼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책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또 책은 아이의 손이 닿는 곳에 있어야 한다는 신념이 있어서 높은 책장은 아예 배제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때 전면 책장을 2개 들였는데요. 책의 흥미를 이끌어내는데 표지를 보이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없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는 집의 전면 책장은 정말 필수라고 생각해요. 꼭 전면 책장이 아니더라도 저는 가끔씩 바닥에 책을 이렇게 흩뿌려 놓기도 했었어요. 거실에서 신나게 놀다가도 이렇게 힐끗힐끗 바닥에 있는 책 표지를 보다가 결국은 읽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안이 침대 옆에 전면 책장 하나를 둬서 매주 책을 바꿔서 진열을 해두고 자기 전에 지안이가 고른 걸 읽어줬어요. 아무리 관심이 없던 책이라도 책 표지가 자꾸 보이면 읽고 싶은 마음이 샘솟는 것 같더라고요. 어린이집 주간계획표를 보고 그 주에 하는 활동과 관련된 책들을 꽂아놓기도 하고 계절과 관련된 책을 꽂아놓기도 하고 그때는 제가 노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인테리어에 급 관심이 많아지던 시기라서 집 꾸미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그러다 보니 오늘의 집에 집 소개도 하게 되고 많은 분들이 저희 집의 모습을 좋아해 주셨었는데 그 후로는 관심이 좀 떨어져서 지금은 그냥 저냥 살고 있습니다. 지안이가 5살이 되던 해에 지금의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요. 원래 쓰던 2단 책장을 계속 쓰다가 지안이가 커갈수록 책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제 책도 늘어나고요. 2단 책장으로는 감당이 안 돼서 어찌할까 고민을 하던 중에 둘째가 딱 생겼고 바로 5단 책장으로 교체를 했어요. 제주도에는 배송이 되는 가구가 많지가 않아서 만만한 한샘 책장으로 선택했고요.
만약 외동 확정이었다면 2단 책장으로 어찌저찌 해봤을 텐데 둘째가 있으면 둘째 책까지도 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꿀 수밖에 없더라고요. 책은 아이 눈높이에 있어야 한다는 신념이 깨지기는 했지만 그만큼 또 지안이가 키가 컸고 더 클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번째 칸에 있는 책까지는 이제 꺼낼 수가 있더라고요. 아래쪽에는 도어를 달았어요. 지안이가 보드게임도 즐겨하기 때문에 거실에 수납을 해야 하는데 책장에 그냥 수납하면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서 문짝으로 가려줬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제일 밑에 두 줄은 책을 비우고 둘째 지온이의 공간이 될 예정인데요. 당분간 지온이의 장난감들과 보드북 같은 걸 넣어놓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곧 지안이가 초등학교에 갈 거라서 책을 한번 싹 교체를 해야 할 때가 왔거든요. 둘째 육아하느라 아직 시간이 안 생겨서 검색을 못하고 있는데 조만간 열심히 알아보고 좋은 책들로 채워넣을 예정입니다. 소파는 창가 쪽으로 두었고요. 한쪽에 지안이의 책상을 두었어요. 그전에는 전혀 관심이 없던 그림 그리기도 이제는 조금씩 그리기도 하고요. 한글 공부도 시작하게 돼서 책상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안이가 레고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책상이 없으면 안 돼요. 리바트 꽃무 책상이고요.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한 가지, 의자가 플라스틱이라서 되게 가볍거든요. 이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해요. 지안이가 학교에 들어가고 조금 더 크면 책상을 바꿔줄 생각이고 이 책상은 둘째 지온이가 쓰게 될 것 같아요. TV가 없으면 집에서 아이랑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나 막막하잖아요. 그 시간을 어떻게든 채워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너무나도 평범한 저희 가족이 놀이책도 쓰게 됐고요. 지안이랑 하는 놀이들을 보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도움됐다, 고맙다 이렇게 따뜻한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TV 없이 살고 있는 게 잘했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요. 무엇보다 지안이가 심심할 때 뭘 해야 좋을지 스스로 알고 집중력이 좋은 아이로 성장하고 있어서 저희의 결정이 옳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각 가정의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TV가 있든 없든 아이는 잘 클 거거든요. 그냥 이런 집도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